네, 안녕하세요. 신종훈 복싱 채널의 신종훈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또 찾아뵙습니다. 와,
이렇게 바쁜 척해요.
아, 피디님이 안 왔잖아요.
본인이 바쁘다며.
저 바쁜 적 없었어요, 진짜.
시합 나갔잖아요.
아, 그건 조금 바빴어요. 아, 근데 진짜 본의 아니게 너무 바빴어요. 바빴는데
<laughs> 본인이 잘못한 걸로 인정? 너무 쉽게 인정하는데?
아, 너무했어. 그렇게 확 들어오면 어떡해요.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야지.
코로나 4단계잖아요.
네.
어때요?
그 말이라고요? 그 질문이에요, 그게? 보면 몰라요? 지금 없잖아, 아무도. 아무도 없잖아. 지금 4단계로 인해서 지금 스트레스 개 오지게, 아, 진짜 개 오지게 받고 있거든요? 진짜? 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힘들어요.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국민들이 되게 힘들겠지만 지금이 진짜 죽음이에요. 근데 이겨내야죠.
4단계에는 여기서 할 수 없는 게 있다면서요?
아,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그 파이팅! 파이터! 스파링을 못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체육관에서 이제 그냥 좀 거리를 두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 운동하는 건지 진짜 무슨 소꿉놀이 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네, 오늘의 컨텐츠는 그래서 이렇게 또 체육관이라든지 운동을 하고 싶은 분들께 집에서라도 그나마 위안이 되고 할 수 있는 운동 트레이닝 방법을 제가 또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방송을 켰습니다. 이것만 하면 살 무조건 빠져요. 증인도 있어요. 오늘의 또 특별 게스트 제가 또 모셨잖아. <laughs> 특별 게스트를 또 모셨습니다. 바로 누구냐? 신종훈 복싱클럽의 제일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우리 회원이자 동생 게스트로 모시겠습니다. 와, 씨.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종훈 복싱 체육관 지금 몸무게 제일 많이 나가는 관장이고요. 제가 직업은 일단은 타투이스트고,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지금 123kg 정도에서 지금 한 2주 반 만에 113이니까 한 9kg 정도 뺐습니다.
아, 잠시만, 미안.
오늘 배우는 운동으로만 뺐어요. 신종훈 복싱 클럽에서 오늘 지금 하는 이제 홈트레이닝으로 또 뺐고 좀 많이 뺐습니다. 딱 2주 반 만에 9kg 뺐네요.
2주 반이요?
네.
자, 여러분들 2주 만에 9kg를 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만 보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딴 영상 볼 필요가 없어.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자, 첫 번째 스쿼트 점핑 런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은 최대한 내미셔야 돼요. 내미시고 엉덩이는 오리궁뎅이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엉덩이는 민망할 정도 빼도 돼요. 팔은 앉으면서 앞으로 필 거예요. 점프할 때 찰 거예요, 뒤로. 쳐. 그렇죠. 이거를 개수로 할 건데 15개 몇 세트?
3세트입니다.
오케이. 기본적으로 15개 3세트. 자, 준비. 여러분들 이 방송 보시면서 함께 할게요. 자, let's go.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봐주세요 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개수로 한 다음에 이제 좀 호흡을 최대한 하고, 점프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점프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스쿼트식으로 반동만. 오. 앉을 때 호흡은 뱉어주셔야 돼요. 코로나로 인하여 뱉으면 좀 뭐가 될 수도 있겠지만 집에서 홈트. 자, 점핑을 하게 되면 유산소와 근력, 무산소와 같이. 이거는 기본적으로 3세트, 최하 3세트, 그 이상 5세트에서 그거는 자기 몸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푸시업입니다.
10번. 자, 푸시업이 혼자 하기가 부담스러우면 무릎을 꿇어주세요. 무릎을 대고, 오케이. 거기서 준비, 시작. 하나, 오케이. 15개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개수는 15개예요. 오케이.
오.
다 하셨어요? 네. 자, 여러분들 방금 보셨다시피 푸시업을 하는데 좀 부담이스럽다, 나는 푸시업을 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무릎을 대고 하시면 되고, 나는 좀 괜찮다 싶은 사람들은 그냥 다리를 떼고 제가 했던 것처럼 하시면 되고, 운동하면 뭡니까? 커플, 커플. 연인끼리 또 할 수 있는 또 푸시업 있다고 보여드릴게요. 아, 동호야, 반대로 좀 둘러줘. 자, 손뼉치기라고. 오케이, 갈게요. Let's go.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아, 이거 부부가 하기 좋겠네. 부부가.
어우, 아니, 부부는 아니야. 부부는 아니고 연인들끼리. 부부는 싸워요, 서로. 자, 방금 보셨던 푸시업도 같이 개수는 15개, 최하 3세트. 세 번째는 버피 테스트. 체력 운동 중에서는 제일 힘든 운동이 아닌가. 자, 버피 테스트도 이제 정석대로 하면은 되게 다양한 게 많습니다. 버피 테스트. 자, 여기서 이게 좀 다 달라요. 사실 티칭하는 선생님들마다 또 다르고, 저희 선수촌에서, 태릉 선수촌에서 저희가 훈련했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 최대한 허리를 넣어서, 자, 손바닥 대고 들고 이거를 고개를 젖혀줘야 돼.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오고, 또 여기서 바로 연결해서 점프가 있어요. 그리고 또 더 업그레이드 되면 점프, 무릎 가슴 닫기가 있고, 정말 다양한 운동이 많은데 가장 오늘은 기초적인 거, 집에서도 층간소음이 안 되는 한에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기초적인 거지. 자, 중량급 이제 좀 체중이 좀 많이 나간다, 내가 좀 벅차다, 버피 테스트 하기가 벅차고 힘들다, 그러면은 왼발부터 빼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오케이. 펴줘야 돼. 오케이? 뭐 복싱에 뭐 접목시켜서 여기서 뭐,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One, two. 이런 식으로 뻗어줘도 돼. 자, 다시 버피 테스트. 이거 15개 한번 가볼게요. 준비. 너는 한 발로 가. 알았지? 난 바로 갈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15개, 6개 했으니까 카메라 보고 갈게요. 전 복싱에 접목을 시켜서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하야, 우와. One, two. 한 대, 우. One, two. 자, 어퍼컷. 어퍼, 어퍼. 우와. 어퍼컷, 어퍼컷. 자, 최대한 허리를 써서 트위스트. 오샤. 자, 반대로 후, 후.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입니다. 이것만 하면 살이 얼마나 빠진다?
9kg 빠졌어요.
9kg 아니야. 그냥 쭉쭉 빠진다.
2주 만에
2주만에 9kg 쭉쭉. 이건 팩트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안 먹어요?
먹는 거 그래도 새끼 조금씩 소량은 다 챙겨 먹는데도 9kg 빠졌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마음가짐이야. 나 오늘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래. 마음 먹었으면 실천하세요, 여러분들. 영상 보고 계신 분들 하란 말이에요. 하라고. 알겠죠? 저 믿을게요. 나는 속여도 돼. 그대 자신들을 속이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인데, 복근 운동, 식스팩, 상복부. 자, 무릎을 최대한, 자, 굽혀봐. 굽혀서 안에 바닥 대봐. 자, 바닥 대고, 손을 허벅지 댈 거예요. 그리고 많이 안 올라올 거야. 그냥 짧게 짧게 여기까지만 올라올게요. 여기까지. 되게 쉽죠? 근데 복부에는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돼. 오케이? 복부에 항상 긴장해서, 자, 깔짝깔짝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더 올라와. 쭉쭉.
자, 마지막 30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여러분들 신종훈 복싱클럽에 오시면 이렇게 체중이 많이 나가도 복부 운동 이거 껌이지.
오늘 보여준 이 홈트레이닝으로만으로도 2주만에 9kg 감량이 가능합니다. 제가 실제로 9kg를 뺐고요. 분명히 이것만 하면은 여러분들 살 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거짓말 조금 보탤게요. 신종훈 복싱클럽 오면 9kg 뭐야, 한 20kg 뺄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잠시 일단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 벗으면 안 되는데 지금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땀나는 거? 지금? 자, 우리 앞에 가갖고 한번 보여줘. 지금 땀 나는 거 보여줘야지.
자, 앞으로 몇 킬로 더 빼실 생각인가요? 한 달
제가
30kg.
동안.
지금 목표가 한 30kg 정도 뺄 생각입니다.
얼마나 걸릴까요, 관장님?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진짜 넉넉 잡아서 3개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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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월 뒤에 보여주실 건가요?
네, 3개월 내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복근도 나오나요?
아, 그거는 저도 장담을 못합니다. 일단 살 빼는 건 자신 있는데. 여러분들 방금 보셨죠? 긴말 하지 않겠습니다. 이 영상 보고 지금 당장 하세요. 실천하세요. 오케이? 믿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게스트로 또 나와주신 우리 또 회원이자 동생 동호 고맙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오케이.